보니 안녕. 보니야 여기 봐봐.
보니야, 아이고 기분 좋아. 숨털! 응? 우리 보니 털 많이 길렀지? 아이고 길어. 너 오늘 언니랑 빗질 좀 하자. 아유, 털이 너무 기니까 너 엉켜. 응? 해보자. 에이, 안 아파, 안 아파, 안 아파. 얘가 빗질을 엄청 싫어해. 난리나 아주 세상 폭군이 돼, 폭군. 자, 에이, 이거 가져가려고? 그래서 언니가 못 빗게 하려고? 안 되지, 이건 한 번만 빗자. 그러면 안 돼. 자, 아이, 어우, 물었어. 안녕하세요, 디바제니입니다. 아니야, 오늘 어떻게 오프닝 할 때 여기 무릎에 딱 앉아있어? 저희 보니는 평소에 빗질을 할 때 이걸 너무 싫어하거든요. 그래서 항상 이 보니 빗질해줄 때마다 조금 고민이 많았었거든요. 그러다가 제가 인터넷을 봤는데 이런 제품이 <laughs> 하나가 있는 거예요. 요 위에서 빗질도 해줄 수 있고 발톱도 깎을 수 있고 그다음에 항문 정리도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사봤는데 저도 보니가 이걸 좋아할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지금 한번 같이 해보려고요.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예, 굉장히 간단하고요. 그냥 조립형이에요. 여기 구멍이 있거든요. 이 구멍을 여기다 딱 끼면, 그리고 본 제품은 협찬이 아니라 제가 직접 제 돈을 주고 샀고 이거는 생생 리뷰입니다. 근데 이거를 할 때 여기 설명서에서도 며칠은 조금 훈련 기간을 익숙할 수 있도록 훈련을 해주라 그랬거든요.
아, 어, 어, 어.
그래서 저는 좀 했어요. 그래서 이거를 하고 간식을 매번 줬지. 딱 끼면은 이거를 여기다가 끼우면 돼요.
대박. 이게 다야, 그냥?
끼우면 얘가 여기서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는 것 같은데 또 너무 오래 있으면 얘가 스트레스 받을 수 있거든?
응.
그래서 나는 이렇게 간식을 주면서 조금 며칠 훈련을 시켰더니 지금 완전 발버둥 치지는 않는 것 같아.
음, 음, 어.
빗질 좀 할게요. 허락해주세요. 야, 너 진짜 오랜만에 네가 빗질하는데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거구나.
보니가 이렇게 얌전히 가만히 있네. 이게 그렇게 불편하진 않은 것 같나 보다.
그치, 표정이 완전 싫어요는 아닌 것 같아.
응, 응. 우와.
보니 불편해? 약간 포즈가 조금 불편한 것 같기도 하고, 잉? 살짝만 다듬어 줄게.
다음에 또 하자. 자, 내려오십시오, 이번이야. 수고 많으셨습니다. 기다리세요. 됐다.
됐다. 아이!
에이.
별다른 반응 없구나.
얘 되게 so cool.
<laughs>
이게 아이들한테 절대 무서운 그게 되면 안 돼. 그래서 처음부터 그냥 올려놓고 뭐 발톱을 깎는다거나 빗질을 하면 애들이 싫어할 수 있고 그게 이제 기억에 남는단 말이야.
그치. 맞아, 맞아. 맞아.
그래서 나는 좀 며칠 연습을 했지. 이게 가격이 <laughs> 99,000원이다?
아, 그래? 가격이 좀 있네?
그러니까 가격이 조금 많이 비싸고 그다음에 혼자도 그냥 발톱도 잘 깎고 빗질도 좋아하는 애들이라면 나는 굳이.
맞아, 맞아. 굳이? 맞아. 근데 나는 필요할 것 같아.
근데 좀 <laughs> 막 발톱 깎는데 막 너무 싫어하는 친구들이 있단 말이야.
어.
그런 애들한테는 좀 추천해줄 만해. 그 좀 가격이.
가격이, 한 5만 원대만 돼도 어떻게 해보겠는데.
<laughs> 나도 큰맘 먹고 샀다.
아, 민규 씨, 이거 민규 씨가 직접 만드신 건가요?
<laughs>
아니, 언제부터 펫업에 여기 인벌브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민규 씨 대박나길 바랄게요.
이거 굉장히 아이디어 상품이었던 것 같아.
네, 민규 씨 수고하셨어요.